댐퍼가 좋은 기술이라는 거는 뭐 말씀하셔서 알겠지만 일반 분들은 잘 모르실 수 있잖아요.
네. 예, 예, 예.
근데 구조 전문가들만 알 수 있는 용어니까 조금 뭐 이야기 좀 해주세요. 댐퍼가 어떤 건지.
그러니까 댐퍼라는 거는 이제 우리가 지진이 오면 지진을 제어하는 그 기술 중에 뭐 쉽게 철근 배근을 해서 잡아주는 경우도 있지만 이제 댐퍼라고 해서 그냥 어떻게 보면은 철제로 만든 그 철제로 만든 에너지를 흡수하는 장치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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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아파트를 사시면 이제 현관문 있잖아요.
음. 네.
그 위에 보면은 이제 이 콘크리트, 예, 콘크리트가 있죠.
어, 네. 네. 네.
그 안에 들어가 있어요.
음. <gasps>
그래서 지진이 오면 거기가 그 안에가 끊어져요.
네.
그러니까 에너지를 다 흡수해 버린다는 원리죠.
음.
예. 그런 게 댐퍼인데 지금은 많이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일반화된 기술이죠.
음.
그래서 그때만 해도 저희가 이제 댐퍼 시스템을 좀 적용을 했다.
어. 음. 맞습니다. 그래서 이제 각 기업마다 구조기술사들이 뭐 의무적으로 또 감리나 뭐 여러 가지 그 업무에 있어서 구조기술사들의 업무 굉장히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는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.
예.